본인이 플레이하는 챔프 스킬의 특징을 파악한 후 플레이해야 합니다. 모르가나 대 블리츠크랭크. 블리츠가 선pick으로 나왔을 때 선호되는 pick입니다. 주력 스킬인 Q를 E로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습니다. 원딜은 이즈 대 미포. 서로 블리츠와 모르가나의 씨씨 스킬 적중 유무에 라인전 구도가 결정됩니다. 모르가나 Q는 일 렙 속박시간 이 초로 매우 길지만 투사체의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려서 잘 맞지 않습니다. cool time이 돌 때마다 Q를 날려주는 모르가나. 맞추면 딜교환에서 우위를 점하고 맞추지 못했을 때는 이 스킬을 활용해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. 꾸준히 Q를 날려주는 모르가나. 근거리에서는 Q를 확정적으로 쉽게 맞춰 상대의 spell을 빼줍니다. mid에 로밍을 가지만 상대 케인의 ganking으로 인해 트페가 죽고 두 번의 Q가 빗나가며 초시계를 낭비하게 되네요. 스킬 자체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미스포춘의 E 두나와 연계해서 사용하거나 보이지 않는 부시에서 사용해보세요. 모르가나는 Q 스킬의 적중 유무에 따라서 이득과 손해가 심하게 갈리기 때문에 더욱 침착해서 사용해야 합니다. 스킬의 특징을 파악한 후 맞춰서 플레이해보세요.